이 아이클레이 두 개의, 두 개로 제가 공을 만들어 볼 텐데요. 아주 간단합니다. <laughs> 제가 왜 간단한 걸 했을지 저도 모를 텐데요. 이게 문방구에서 팔면 한, 어, 오천 원 정도 한대요, 네 개. 친구가 말해줬습니다. 자, 일단 이거를 조금 떼주고요. 어? 이 정도면 떼주면 되겠죠? 아, 이 정도. 잘해가지고 다시, 어, 어, 반, 딴 거네. 오, 십오 퍼센트밖에 없어. <coughs> 해주고요. 자, 이제 빨간색도, 빨간색이 좀 많이 해야 된대요. 보라색 만드는데 빨간색이 많이 필요한가? 이 정도면 되겠죠? 응. 자, 이 정도면 되겠다. 이제 섞도록 하죠. 태극기 문양도 있어. 아, 맞다. 이거 덮어야 돼. 아야우! 찝혔어. 어, 좀 섞이네요. 오, 잘 섞이네, 아이클레이는. 어, 완성돼 간다. 조금 완성돼 갔는데, 여기선 좀 파랗게 보이지만, 여기서는 약간 보라색입니다. 오, 오, 근데 이게 빨간색이 좀 많은 것 같기도 한데, 약간. 그쵸? 파란색은 좀 더 넣을까? 어, 뭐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? 빨간색 있다. 많이 섞어줘야 돼. 마이 마이. 여기도 있다. 빨간색이 많은 것 같은데, 좀. 이 정도면 된 것 같죠? 뭐 이 정도면 잘 된 것 같은데. 이거를, 이걸 보, 보여드릴 수 없게 이렇게 보여드리면 되겠다. 그래서 동글동글 맙니다. 동글동글하게 한 다음에 그 굳으시면 되는데, 뭐 이 상태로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잘 보시, 보시면, 자, 엄청나게 탄력이 있는지 한번 제가 자, 엄청난 탄력이 있습니다. 엄청난 탄력. 이 탱탱볼이 엄청난 탄력. 아, 대단한데요?
자, 잘 보이셨습니까? 이게 뭐예요? 그래서 딱 좀 이 정도예요. 오, 탄력 넘치죠? 좀 탄력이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여기서 봐봐요. 약간 탱탱볼 같기도 하고, 그렇죠? 그럼 이만.